앞으로 남아있는 세 번의 세계대전이 있는 겁니다. 이 전쟁은 민족들 간의 전쟁이고 예수님을 대항하는 세계적인 동맹, 여기도 예수님께 대항하는 전쟁인데 우리가 공부하는 건 이 전쟁입니다. 이거. 인자야, 넌 곡과 마곡 땅과 메섹과 투발의 최고 통치자를 대적하여 네 얼굴을 두고 그에게 대하여 예언하라. 말하라. 주 하나님 이같이 말하노라. 보라, 오 메섹과 투발의 최고 통치자 곡아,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. 이 메섹이 모스크바, 투발이 토볼스크입니다. 휴거가 가까이 오고 대환란이 가까이 오면 러시아가 이스라엘을 치는 겁니다. 에스겔 삼십팔 장 초반부에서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. 그게 이, 이 그림입니다. 너는 예비하고 너와 내게 모인 모든 집단은 스스로 예비하여 너는 그들에게 감시하게 되라. 러시아 너는 독일의 부대, 터키의 부대, 페르시아의 부대, 에티오피아, 리비아의 부대들을 지휘해서 이스라엘을 공격할 것이다. 지금 이 말입니다. 이 전쟁은 전 세계적인 동맹이 아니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밖에 안 됩니다. 그런데 아마게돈 전쟁, 끝에 전쟁은 전 세계가 동맹을 맺는 겁니다. 다르죠, 뭐 이게. 천년왕국도 아니고 재림때도 아닙니다. 휴거 직전이나 직후에는 이때를 말하는 겁니다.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쳤는데 이것이 휴거와 대환란과 무슨 상관이 있는가를 우리가 보는 겁니다. 만약에 여기까지 전부 다 러시아와 동맹이 된다 그러면 아무도 러시아를 방해하지 못하는 겁니다. 우크라이나가 만약에 서방 세계에 들어간다고 하면 러시아가 내려올 때 석방을 위협하게 됩니다. 러시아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를 제거해야 됩니까? 안 해야 됩니까? 해야 이스라엘을 공격할 수 있는 겁니다. 지금의 전쟁은 그 여건을 조성하는 작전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우크라이나를 공격하는 것이고, 작전이 완료되면 터키나 다른 나라들에게 아마 외교적 수단을 하든지 뭘 하든지 동맹을 맺어서 또 다른 뭔가 행동이 나오면 진짜 가까운 겁니다. 이, 이것이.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. 왜 러시아가 공격하느냐? 우크라이나에는 동성애자들이 있고 뭐 카발의 본거지가 거기고 과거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한 나라였고, 그렇지만 그 모든 배후에는 마귀적인 영들이 있는 것이고 이것이 이스라엘을 지도상에서 없애려는 적그리스도의 계략이 또한 들어있는 겁니다. 러시아는 메섹과 투발이라고 성경에 예언이 되어 있고 그 나라가 나중에는 이스라엘을 공격할 부대의 책임자입니다. 이스라엘을 공격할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유심히 살펴보는 겁니다.